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익산 백제약초건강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생강 세븐 케이 꿀 이 점 사 케이 고객이 가져오셨는데 맛향 효과 모두 챙겨드릴 수 있은 가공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건강원 기계에서 건강원 각종즙 전문 방송 출발하겠습니다. 고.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익산 백제 약초건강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침 유튜브 영상 자료 참조하라고 고객이 생강 칠 킬로그램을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이 검정색을 띠는 꿀 한 병을 갖고 왔어요. 보통 검정색을 띠면 밤꿀이라고 하는데 이 잡꿀이라고도 하고, 여기는 뭐 송이, 송이라고 써 있어요. 어, 송이, 예, 꿀 같아요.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왔고 보시는 바와 같이 생강을 가져왔는데요. 예, 햇생강이에요. 어, 무광이라고 하는 무광은 작년에 뿌리를 썼던 게 무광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맑은 색을 띠는 건 생강이라고 하겠습니다. 생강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을 갖고 오라고 고객이 추천했는데 칠 킬로그램을 갖고 오셨어요. 이제 해년마다 하시는 고객인데 올해도 또 여기맛이 생강을 갖고 오셨습니다. 칠 킬로그램. 보시는 것과 같이 생강을 저희가 손으로 수작으로 이렇게 다 분들어 드렸어요. 잘 씻어지라고. 자, 보시는 양파 세척기. 양파 세척기를 사용해서 어, 생강을 세척할 건데요. 잠시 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파 세척기에 호수 물을 사용해서 양파를 세, 세척기에서 생강을 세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작동 스위치 온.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양파 세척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생강을 씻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깨끗이 세척이 됐어요. 이게 좀 조금 할 경우에는 뭐 손으로 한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생강즙을 세척할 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양파 세척기가 필요해요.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백제 약초 건강에서 강력 추천하고는 건강원용 세척기 되겠습니다. 세척기 판매하고 있어요.
세척기 구입 필요하신 분 상담 전화 주시고요. 자, 이어서 한 번 더 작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세척이 됐어요. 세척이 됐는데 좀 더 세척을 잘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자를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찌꺼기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이 이렇게 찌꺼기가 나오고요. 자, 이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제 건강원에서 이렇게 바닥을, 바닥을 이렇게 시공하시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 이렇게 입구에서 처가리를 약간 줘서 여기서 경사를 자연스럽게 줘서 바닥 겸 세면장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서 작업이 쉽게끔 이렇게 설비를 한 것을 잘 보시고 건강원 창업에 관심 있는 분은 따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면장. 자, 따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믹서기가 있어요. 믹서기. 근데 이 생강을 넣고 믹서기에 따놓고 갈면 잘 갈려요. 그런데 이 생강즙을 믹서기에 따놓고 갈아버리면 가루가 생겨요. 그래서 좀 텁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강즙을 하실 때는 좀 힘들어도 믹서기에 갈지 말고 수작업으로 칼을 이용해서 도마에 따놓고 편으로 잘라서 하시는 거를 좀 맑게 개운하게 나온다라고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자, 지금 시간이 좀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세척하고 이거 편으로 잘라서 놔뒀다가 물결 좀 빠진 다음에 월요일날 가공할까요? 그러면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다음 영상에서 가공하는 거 함께 하도록 보겠습니다.
익산 생강즙 백제약초 건강원에서 맛향 효과 챙겨가세요.
한약 자원학과 이론 건강원 경력 삼십이 년차 각종즙 가공시 맛향 효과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가공하는 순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꿀이 있는데요. 꿀은 열이 많이 가면 영양분이 파괴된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그래서 꿀은 중탕기에 투입 않고요. 살균할 때 그때 넣도록 하고요. 자, 보시는 쭉 이런 중탕기들이 많이 있어요. 중탕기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보시는 바 중탕기가 많아서 이 야채 과일즙 중탕기를 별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오 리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어, 배, 단삼, 어, 그 다음에 뭐 아까 뭐, 뭐 검정 무슨 버섯을 갖고 왔는데 무슨 버섯 갖고 왔지? 능이버섯?
아, 목이버섯? 아, 목이버섯인가 단삼 고객이 처음 오신 분인데 갖고 오셨어요. 그래서 양파 넣고 가공하고 있고요. 어, 좀 이따 이제 잘 찾아서 다음 편에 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파, 일반 노란 양파, 그 다음에 어, 단삼, 단삼, 그 다음에 목, 목이버섯. 어, 좀 이따 찾아봐서 이 방송에서 만나뵙도록 하고요. 이쪽, 이쪽은 어, 지금 우리가 데리고 있는 게 비춰보세요. 가까이, 더 가까이. 자, 보시는 바같이 배 도라지 생강, 아, 배 도라지 생강을 지금 가공하고 있어요. 이 고객은 어, 저희 유튜브 보시고 오셨다는 고객이에요. 이렇게 데리고 있고, 자, 지금 오늘 어, 주제로 가공할 즙, 생강 가공즙인데요. 보시는 오십오 리터 중탕기에 투입을 할 거예요. 근데 아까 생강 몇 킬로 갖고 왔나요?
칠 킬로그램.
어, 칠 킬로 갖고 왔는데 왜 칠 킬로를 갖고 오게 됐나요?
백칠십, 백팔십 봉 짰을 때 맛이 가장 좋은.
그렇죠. 건강원에서 가공료를 받아요. 고객이 이런 재료를 갖고 왔을 때 가공료를 한석 기준에 뭐 아까 생강 같은 경우는 백팔십 봉, 백칠십 봉, 뭐 백구십 봉을 한석 기준으로 해요. 근데 한석 기준으로 했을 때 생강을 얼마큼 넣었을 때 가장 고객이 편안하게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가, 그걸 기준으로 삼는 거죠. 그래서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을 갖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꿀 보시는 바같이 한 병 갖고 왔고요. 그러면 이제 요점 들어가 있습니다. 건강원에서 한석 기준으로 백팔십 봉, 칠십 봉을 만들고자 하는데 생강, 무강 아니에요? 생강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을 투입해서 가공할 거예요. 그러면 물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생강에서 나올 즙 계산하고 나머지는 물을 넣어야 돼요. 물을 넣어서 보시는 바같이 오십오 리터 중탕기를 사용해서 소화를 몇 번 주면 좋을까요?
한 번.
한 번. 자, 우리가 배즙은 생강을 한 번 주죠. 배즙은 소화를. 근데 배즙보다 생강이 단단한가요? 안 단단한가요?
단단해요.
그럼 한 번 주면 될까요?
두 번.
두 번. 어, 제 생각은 두 번 주고 열고 한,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구십 분을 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우리 또 박사한테 물어봐야 돼. 생강은 몇 번 됩니까, 소화? 두 번이요? 아, 맞다고 합니다. 우리 박사가. 자, 생강은 소화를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무압으로 아까 한 시간 반. 어때요?
네.
자, 이거를 외려고 하지 말고, 이제 두리뭉실하게 보는 겁니다. 자, 건강원 오십오 리터 가스 중탕기에 백이십오 도로 소화 두 번 주고, 그 다음에 김을 뺀 다음에 무압으로, 그렇죠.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김 빼고 뗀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보시는 착즙기에서 착즙을 해요. 자, 생강은 착즙이 좀 잘 되겠죠. 터지는 일 없겠죠.
네.
아, 좀 착즙은 편해요. 그 다음에 착즙된 거를 살균기에서 살균기에서 에, 살균을 해서 백 도씨로 오 분 해서 저기 있는 포장기로 포장을 해야 되겠죠. 근데 생강도 좀 특이하죠. 근데 저희가 생강 파우치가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있으면 생강 파우치 쓰고 없으면 또 그 비슷한 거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생강은 대중적으로 많이 안 오고 있어요. 생강 파우치 있나? 조금 있는 것도 갖고 어디 있는 것도 썼, 어디 있네? 어, 있네. 생강 여기 여기 있지 생강. 에, 그러면 생강 파우치, 생강 파우치. 아, 이게 조금밖에 없는데. 자, 생강 파우치가 있으면 쓰고 없으면 생강은 많이 하는 게 다른 파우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고, 이제 생강 가공료는 얼마 받으면 좋을까요?
오만 원이요.
그렇죠, 오만 원. 왜 오만 원 받나요?
일일이 꺼내야 하기도 하고 씻는 과정도 있고 두 번 떼고.
에, 에, 불도? 그렇죠. 일일이 손으로 다 생강을 분질해야 되고 다 깨끗이 씻겨야 되고 불도 두 번 떼고 또 이렇게 편으로 또 잘라야 되고 손이 인건비가 많이 가요. 그래서 배즙은 사만 원 받는데 생강즙은 오만 원에 오만 원 받아요.
오만 원.
이렇게 된 거예요. 작년에는 우리가 사만 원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지금 올랐어요. 다. 아, 올라서 오만 원 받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오만 원 우리한테 고객에게 우리가 오만 원을 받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정성껏 드려야 안 돼야 돼요?
대략
네, 정성껏. 그럼 한번 와봅시다. 정성껏 드려야 되는데 이 말로만 정성껏 정성껏 하지 말고 이 소산지가 한번 깨끗이 됐는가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비춰보세요. 이 정도면 좀 깨끗하네.
네.
조금 어, 그래도 깨끗하고. 이쪽도 한번 볼까요? 얼마나 깨끗한가? 아, 이 정도면 깨끗하네요. 예, 예. 그렇죠? 아, 이 깨끗하게 우리가 청결하게 위생적인 기구를 사용할 때 깔끔한 맛, 그렇죠?
네.
효과 있는 집이 나오겠죠. 이상으로 살펴봤고 건강원 창업 컨설팅에서 자, 건강원에 필요한 모든 기계 판매하고 있고 또 건강원, 건강원 창업지, 건강원 기계몰 사이에서 출발하면 건강원 기계 구입 하나로
평생.
예, 모든 교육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 좀 더 유익한 방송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는 기계 구입 하나로 모든 정보 평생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 전화주세요.
Came all this way to see you.